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속에 있는 이야기를 좀 꺼내볼까 합니다. 혹시 보시고 나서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아내와는 연애 시절부터 크게 싸운 적이 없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서로 잘 맞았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자주 다투기 시작했어요. 계기는 그 남자였습니다. 아내가 첫 직장에 신입으로 들어갔을 때 같은 부서의 한 남자 직원이 처음부터 아내에게 호감을 보였다고 하더군요. 결혼 안 했으면 내 스타일인데 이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했다고요. 저는 처음엔 웃어넘겼습니다. 뭐 그냥 친해질 수도 있지 싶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그 남자가 이직한 뒤부터 시작됐습니다. 출근 전, 점심시간, 퇴근 후, 밤늦게까지. 하루에도 5통 이상 아내에게 전화를 겁니다. 받을 때까지요. 카톡도 수시로, 거의 연인 수준입니다. 명분은 업무였지만 지금은 전혀 관련도 없는 다른 회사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사적인 대화가 대부분입니다. 돌싱 가능? 이라는 농담도 했고요. 이게 지인 사이에서 오갈 말인가요? 아내 생일날도 그 남자는 계속 전화를 걸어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둘이 고기를 먹으러도 간 적이 있고요. 아내에게 따졌더니 내가 선만 잘 지키면 되는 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 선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 걸까요? 어느 순간 저는 아내와의 대화보다 그 남자와의 대화가 더 많아졌다는 생각에 화가 났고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냥 지인일 뿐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공허하게 들릴까요? 반대로 제가 어떤 여자와 이렇게 매일 연락을 하고 만난다면 아내는 괜찮을까요? 스스로도 나는 열받았을 거다라고 하더군요. 그런데도 여전히 그 남자의 연락은 계속됩니다. 저는 이게 그냥 예민한 걸까요? 속이 좁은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정말 선을 넘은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